음.
서른들에 왜 결혼을 하니?
음.
<laughs> 놀아야 됩니다.
노는 거엔 끝이 없어.
어.
그리고 아직 놀 여력이 남아 있어요.
남아 있어.
네.
음.
어. 그러니까.
이끈 씨 되게 눈, 눈가가 촉촉해졌네요. 네.
네.
<laughs>
한창 때 나랑 많이 놀았잖아.
많이 그리워요.
형, 나 나이트클럽 진짜 해가지고. <laughs> 기억나냐?
사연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러한 사연의 상황이 됐을 때
어.
네.
나는 어떨까 이렇게 좀 가정해
아.
음.
보는 건데 전 여친이랑 십이 년 만난 남자친구에 대한
음.
음.
이야기예요. 사연을 읽어볼게요.
연애를 오랫동안 한 남자친구라는 거죠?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자친구랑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고 있는 서른두 살의 여자입니다. 남자친구는 동갑이고요. 남자친구가 첫사랑이자 첫 번째 여자친구가 여자친구와 십이 년을 사귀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당연히 나이가 나이인지라 연애를 해봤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열여덟 살 때부터 사귄 여자친구와 서른 살 때까지 사귀었고요.
음.
사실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크게 싸운 적이 있었습니다. 남자친구 에스엔에스에 들어가 봤더니 전 여친이랑 같이 연애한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둘이 안 가본 데가 없더라고요. 또 남자친구와 자취를 했는데 원룸에서 요리도 같이 해먹는 모습 신혼부부 같았습니다.
음.
어, 심지어는 웨딩 드레스에 보타이까지 준비해서 셀프 웨딩처럼 사진 찍은 것도 있었고요. 제가 그날 난리쳐서 지금은 계정을 삭제했지만 헤어지고 난 뒤 안 해서 까먹었다고 미안하다고 빌더라고요. 과거는 과거라고 생각하면서 애써 묻었습니다. 제가 더 좋아하니까요. 동거를 한 것도 아닌데 예민한 반응인가요?
음.
조언을 좀 부탁드립니다.
음.
했는데
음.
보통 그렇게 장기 연애하다 실패한 사람이 바로 다음에 만난 연인과 결혼하는
결혼하죠.
빨리 결혼하더라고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왜냐면 오래 만나봐야 사실 뭐 별거 없다라는 걸 그 급깨달았거든요.
음.
그래서 바로 결혼에 골인하는 케이스가 많아서 오히려 결혼까지 가긴 더 쉬울 수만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음.
음.
본인이 이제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누군가 한 명 오래 만났다는 거에 대해서 신경이 쓰일 수도 있죠, 사실.
근데 사실 이제 스트레스는 받을 수밖에 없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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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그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에스엔에스에 아직 아니 아직 흔적이 남아 있는 상태니까
비교할 것 같으니까. 아.
아하.
이게 그게 정리될 때까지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요.
음.
그거는 정리를 해줘야죠. 예, 흔적들은 깔끔하게.
음, 그러니까 겨, 계정은 삭제를 했대요.
네.
근데 지금 삭제를 하고 말고의 문제는 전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일단 말로만 들었을 때 남자친구가 전 여친이랑 십이 년을 사귀었대.
음.
아이 뭐 과거인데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과거면 내가 확인을 하면 안 됐어.
음.
내가 눈으로 보면 안 됐는데 이 모든 흔적들을 눈으로 봤잖아요.
음.
음.
십이 년 동안의 흔적을 눈으로 봤잖아요. 그럼 이거 계속 생각나거든요.
음.
기억력이 아무리 안 좋아서 다른 거 다 까먹어도 이거는 정확하게 기억이 남거든요.
네.
그러니까 봤기 때문에 아, 나는 이거 결혼하면 어쨌든 이 사람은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제가 한 거는 이제 전 여친이나 남친이 십이 년 만난 이성 친구 괜찮냐 아니냐가 아니고 이렇게 다 눈으로 팩트 체크를 하고 흔적들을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음. 음.
음.
과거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음.
음.
예. 그리고 뭐 나랑 어, 내 지금 현재 사귀고 있는 여자가 이전에 내 친구랑 사귀었어도 막 다시 만나서 결혼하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음. 네.
음.
예, 이거는 그냥, 그리고 십이 년 사귄 게 어찌 보면은 그만큼 모든 감정이 다 소모된 거예요.
음.
십이 년이라는 정도 있고 추억도 있는데 헤어졌다? 그거는 진짜 이제 이성관계가 끝난 거거든요.
음. 음.
음.
오히려 이게 더 깔끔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잔잔바리로 여러 명을 만나는 이성보다는 진득하니 한 연애를 오랫동안 했던 그 이성과 시작하는 연애가 오히려 더 깔끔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이 논리 좋다.
음.
예.
음.
음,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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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십이 년을 사귀었다가 헤어지면 깔끔하게 정리가 될까요? 저는 십이 년을 사귀었다가 헤어지면 그게 너무 오래 갈 거.
그게 십이 년을 사귀면서 처음으로 헤어져서 헤어졌을까?
어.
아닐걸? 중간에 여러 번 헤어졌을 거야.
음.
그랬다 다시 붙고 다시 붙고 하다가 결국은 도대체가 이거는 이 만남을 이어나갈 수가 없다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헤어졌을걸?
음.
그래서 아마 이 꼴 저 꼴 못 볼 꼴 다 보고 아마 헤어진 상태일 거야.
그럼 다 소모된 걸 거야.
십이 년이면. 예.
음.
음, 그럼 괜찮다?
네.
괜찮다.
네. 아, 좋았습니다. 오늘 코너.
<laughs> 아, 이런 식이에요?
<laughs> 깔끔하게 정리됐네요. 예.
아, 장효윤 코너가 제일 임팩 있는데?
네.
어.
깔끔합니다. 예. 자, 뭐 더 하실 말씀 있나요?
없습니다.
네.
<laughs>
아니, 원래대로 해주세요. 원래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냥
원래 이렇게 해요.
이렇게 돼요. 예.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예, 원래 이렇게.
아니, 장효윤 씨 생각은 뭐예요? 장효윤 씨 같으면 못 하겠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같았으면은 괜찮은데 만약에 지금 이 글을 쓰신 분이 삼십 대 초반이잖아요.
네.
삼십 대 초반이었으면 저는 어, 되게 다시 생각을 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십이 년 만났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모든 흔적을 이미 봐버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보면 그게 너무 마음에 걸려요?
음.
두고두고 생각나?
그게 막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막 다른
어.
그렇 그렇지는
사람이랑 셀프,
그런가?
음.
다른 사람이랑 섹 뭐요?
셀프 웨딩.
음.
아.
<laughs>
셀프 웨딩 찍을 수 있지. 그 둘이 그때 너무 사랑했으니까.
음.
어.
스티커 사진 안 찍는 사람이 어딨어, 연애
어.
어.
때.
음.
나는 보고 조금 처음 딱 봤을 때 약간 흠칫할 수 있겠지만
음.
음.
인정해줄 수 있는데?
음.
그 사람의 옛 사랑에 대해서 왜 인정 못 해주지?
어. 음.
나도 있는데?
그
일 년을 만, 오히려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만난 사람이 더 진하게 만났을 수, 만났을 수도 있어. 십이 년 만난 사람보다.
그렇지.
음.
내가 봤을 때 십이 년을 만났으면 그 중에 뜨거웠던 기간은 불과 일, 이 년?
음.
음.
나머지는 그냥 거의 친구 같았을 거야.
그럼요. 근데 그게 이 잔상이 많이 남는 스타일이신가 보다, 장효윤 씨는.
음.
어, 본인 이야기라는 것도 파악하셨네요.
<laughs> 예.
이끈이가 눈치가 빨라. 어.
음.
다 본, 늘 본인 이야기 가져오거든.
그러니까
아니에요.
어.
이거 진짜 사이.
유독 우리 얘기에 경청하시더라고.
어.
근데 약간 중요한 얘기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 인생은 어쨌든 뭐든 선택의 문제잖아요. 이 사연 보내신 사람이 효윤 씨처럼 그게 너무 두고두고 스트레스 받을 거라면 나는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상대방도 너무 힘들게 할 거야, 그럼 아마.
응.
어, 그것도 맞지.
맞아.
아, 그쵸.
어,
그게 문제지.
그것도 맞지.
그러면은 선택을 잘하는 게 맞죠.
서로 안 좋아요.
음.
어.
음, 그치.
음.
어, 나는 문선 씨 의견에 한 표 더 하고 싶은 게, 음, 본, 이런 게 걸리는 사람은 절대 잊을 수 없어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내가 봤을 때 계속 이게 문제가 될 것이고 상대방도 지쳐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런 나의 옛 사랑에 대해서 일단 봤다는 것도 기분 나빠할 수 있고 어, 봤으면 본인이 알아서 갈무리 해야지.
그치 보
계속 나한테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 주는 거에 대해서 이 사, 사랑의 균열이 갈 수 있는 이유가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보고 그 나이가 삼십 대이시라고요?
음.
서른둘?
삼십 대 초반?
서른둘. 아직은 결혼할 때가 아니신 것 같아요.
음.
음.
저분은.
그쵸, 그쵸.
예. 저렇게 다른 사람의 사랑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직 연애만 봤을 때는 성인이 되지 못했어.
맞 그리고 서른둘에 왜 결혼을 하니?
음.
음.
<laughs> 아직 한창 놀 땐데.
근데 가끔씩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유.
예전에 싸이월드 얘기인데
음.
네.
남자는 내 여자친구의 과거에 질투를 하고
어.
음.
여자는 내 남자의 미래에 질투를 한다고.
어.
남자애들은 내 여자친구의 나, 옛날 남자친구 보고 흔적이나 이런 데 빡쳐하고 이런데 여자친구들은 얘랑 나가 얘가 헤어지고 나보다 더 훨씬 더 괜찮은 여자 만날까봐 거기에 빡친다.
어. 어. 아.
그런
아.
아.
걸 본 것 같아. 근데 이제
음.
어.
성별로 극단적으로 나눌 수는 없는데 좀 와닿기도 하고 저는 이제 저도 약간 잔상이 많이 남는 편인데 그래서 아예 알려고 하질 않아요.
네. 어.
음.
저도 아예 물어보지도 않고.
물어보질 않아.
어, 그러니까 본인이 알아서 조절했었어야지.
음.
그런 거를 본인이 음. 못 찾는 성격이라는 거 알았을 거 아니야. 그럼 처음부터 안 보는 게 맞았는데 이미 봤다면 그렇게 계속 생각난다면
음.
음.
나는 그 미래가 그렇게 밝지만은 않다.
예, 그리고
뭐.
그렇지.
그것 때문에 이 사람과 결혼을 못할 사람이라면은 이 사람을 그렇게 사랑한다고 저는 생각하지도 않아요.
음.
음.
그런 어떠한 과거가 있더라도 이 사람을 사랑해야 결혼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예.
뭐 너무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건 아니고 연애면 상관없는데
음.
음.
꼭 결혼을 해야 된다라면 일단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내가 이래라 저래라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냥 제 느낌은,
음.
음,
솔직한 제
그냥 뭐
음,
느낌은.
개인의 의견이다 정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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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 결혼할 때가 안 됐어.
아니에요.
어.
예.
네.
놀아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서른여섯 까지는 놀아야 됩니다. <laughs>
야, 서른여섯, 마흔여섯까지는 놀아야 돼.
그죠.
예.
맞아요.
음.
노는 거엔 끝이 없어.
그럼요. 네.
그지? 솔직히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덜 놀았겠니? 한 번을 놀아도 더 진하게 놀았을 거 아니야.
그쵸. 네.
그렇게 난 고등학교 때부터 놀았단 말이야. 그 몇 년을 논 거냐 지금.
음.
이십오 년을 놀았어.
아유.
네.
근데도 놀고 싶어 아직.
그럼요. 그리고 아직 놀 여력이 남아 있어요.
어. 남아있어.
예.
음.
어. 그러니까.
이끈 씨 되게 눈 눈가가 촉촉해졌네요. 네.
네.
<laughs>
한창 때 나랑 많이 놀았잖아.
많이 그리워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냥 혼자 살 때 노는 게 편하다 이런 거죠. 보고 할 것도 없이.
어, 한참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난 다음에 이, 익근 씨랑 저랑 좀 서로 바빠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돌잔치 뭐 이런 것도 같이 하고 그랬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서로 각자 일이 생겨가지고 바빠서 못 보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
근데 되게 오랜만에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 술을 좀 먹고. 그래서 나한테 되게 애잔한 목소리로 형, 나 나이트클럽 좀 데려가줘요. <laughs> 기억나냐?
아니요?
<laughs> 기억나잖아.
<laughs> 이 형 엠에스지 잘 치네.
야, 야, 너, 야, 내가 그 전화를 어디서 받았는지도 기억나.
야, 이, 이거 터졌으니까 내가 그냥 그렇다고 해줄게. 어. 아, 기억이 나네요. 그랬었네요, 제가.
야, 아니 뭐 결혼 전인데 뭐 어때?
<laughs> 아, 그런가요? 시점이?
어, 어.
아, 뭐 그랬었나 봐요. 예, 모르겠네요.
<laughs> 아, 동아랑 같이 있으면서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어, 음.
네. 아, 그랬나요? 음. 근데 또 형이랑 가야 재밌으니까. <laughs>
<laughs>
어.
네, 그랬었습니다. 예.
네.
자, 여러분들 놀 수 있을 때 노세요. 네.